고맙습니다. 그럼 딱 하나만. 예쁘다. 엄청 맛있어요. 아, 이런 맛이구나. 서빙만 했지 먹어본 건 처음이라서. 어려운 말 쓰시는 거 보니까 유명한 셰프님이신가 보다. 그렇게까지 권하시면 사양하진 않을게요. <coughs> 아, 고마워요. 내가 원래 이렇게까지 염치 없진 않은데. 오늘 내 자신이 너무 초라한 거예요. 난 내 인생 딱히 싫어하지 않거든요? 나마저 내 인생 싫어하면 안 될 것 같아서. 근데 오늘만큼은 저 멋진 사람들 틈 속에 나도 한 번은 껴있고 싶다. 이렇게 생각하니까 내가 너무 한심하고 주눅 들었는데. 덕분에 좋아졌어요. 아, 나 근데 되게 웃긴다. 처음 본 사람한테 별 얘기를 다 하네.